안녕하세요, 생쇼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음, 에스아이 프로젝트가 왜 힘들까 라고 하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한, 한 세 가지 정도 어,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얘기해 볼 건데요. 어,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 개발자가 있으면, 선배가 있으면 아마 아, 진짜 고생 많이 한다. 프로젝트 할 때마다 뭐 배우는 거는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고생은 정말 엄청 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를 보면 그거를 이렇게 무용담처럼 얘기하는 그런 유튜버들도 많이 있죠. 어쨌든 제 경험을 <clears throat> 돌이켜보면 저도 어떤 프로젝트는 정말 고생을 많이 하고 진짜 이 업계 일 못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던 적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왜 차이가 날까라는 이제 생각 끝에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 잘못된 공수 산정입니다. 아, 그래서 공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개발자가 투입되는 인력의 양을 말하는데, 어, 보통 이제 프로젝트는 다른, 음, 프로젝트는 돈이죠. 사실상 특정 금액 예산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음, 돈이고, 돈을 이제 나누다 보면 어, 돈이 쓰이는 곳이 일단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구매 비용이 이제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프로젝트는 그걸 먼저 산정한 다음에 나머지 금액으로 어, 이제 인건비를 책정하게 됩니다. 이 인건비는 음, 한 번에 투입되는 인력과 어, 그 다음에 어, 시간으로 이제 곱하기 하면 이제 총액이 나오겠죠. 보통 이제 man-months, man-months 이렇게 부르죠. 한 달에 투입되는 인력을 이제 man-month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몇 man-month로 이 프로젝트를 할 것인가를 이제 기간으로 나누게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어, 산정된 공수는 이 요건에 비례해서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제 경쟁 입찰이 되고 저가 수주를 하게 되면 그 프로젝트는 이제 두 가지를 선택하게 되겠죠. 기간을 좁히든지 아니면 어, 사람을 줄이든지. 그러니까 정해진 인력에 어, 사람당 하는 일이 많아지는 것이죠. 어쩔 수 없이 이제 힘든 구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좀 음, 이런 리스크나 이런 것들도 감안된 좀 넉넉한 어, 공수산정이 되어 있는 프로젝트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이 프로젝트가 힘들 건지가 초장부터 결정이 납니다, 사실상은. 자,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부족한 분석 설계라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예전, 어, 또 선배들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프로젝트는 처음엔 편해, 그러다 나중에 진짜 개고생이야, 뭐 이런 얘기를 아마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분석 설계 기간 동안에 분석 설계, 개발, 뭐 테스트, 안정화 이런 단계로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 분석 설계 기간에 어, 음, 사실상 거의 논다 하실, 할 정도로 널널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어, 고객이 내가 정확하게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큰 틀에서는 아, 이런 프로젝트 하자라고 해놓고 실제 분석에 이제 상세하게 들어가다 보면 의사결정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 입장에서 보면, 개발이나 이제 설계자 입장에서 보면 명확하게 해달라라고 하지만 실제 어, 아, 이렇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이러면서 어, 이제 일단 이렇게 찍고 넘어가고 나중에 다시 바꾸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분석 설계를 대충 하면서 넘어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발하는 시점에서 아, 이제 막 전체를 뒤집어 엎는다든지 뭐 바꾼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이제 일들이 벌어지죠. 그러니까 당연히 개발 때 모든 것을 해야 되는 것처럼 됩니다. 하지만 진짜 힘든 거는 통합 테스트 때죠. 진짜 온갖 종류의 이제 버그들도 튀어나오고, 그러면 이게 아니었나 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면서 또 한 번 뒤집어집니다. 이렇듯이 처음에 시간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을 이제 명확하게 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뒷부분에서 몽창 일을 하게 되는 형태가 벌어지다 보니까 아, 어쩔 수 없이 어, 프로젝트가 이제 뒷부분에 들어가신 분들은 굉장히 힘들게 되겠죠. 당연히 분석 설계만 하고 빠지는 설계자 입장에서 보면 뭐 널널하게 하다가 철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뒷부분의 개발자는 이제 힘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음, 팀워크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팀워크는 어, 개발자 간, 우리 같은 팀끼리의 팀워크가 아니라 사실상 고객과 수행사 간의 팀워크입니다. 제 경험상 고객과 대척해서 좀 서로가 이렇게 앙앙거리고 이런 어, 그런 수행사 치고 프로젝트를 제대로 끝냈던 프로젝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즉 고객은 어, 서로가 신뢰관계가 없고 그냥 음, 내가 너한테 돈 줬으니까 네가 나한테 한번 해, 어, 갖고 와봐 뭐 이런 식의 마인드가 있고, 수행사는 네가 명확하게 해주지 않았으니까 나는 네가 시킨 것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로 서로가 이제, 어, 협력하지 않는 그런, 그러니까 한 팀처럼 움직이지 않는 그런 프로젝트는 반드시 실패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어, 고객도 부족하고 수행사도 부족하다는 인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해서 하지 않으면 이 프로젝트는 정말 힘들다라고 하는 인식이 처음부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이 뭔가를, 무엇인가를 이제 요건을 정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렇게 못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도움을 준다든지, 즉 소스를 분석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타사 사례를 얘기해 준다든지, 이런 다양한 도움 방법을 통해서 고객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한다든지, 그리고, 어, 어떤 무리한 고객 입장에서 보면 어, 이런 건 정말 하고 싶은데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이거 어려운 문제다, 공수도 더 많이 들어가고 어렵다 하면 어, 이런 부분은 그럼 좀 쉽게 넘어가자 라고 하는 그런 서로가 합의점을 찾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서로가 협력, 신뢰 관계를 통해서 협력을 해야 되는데, 서로 이제 대치하다 보면 어느 순간, 어, 이제 소송전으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끝이 안 좋아지는 일들이 종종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러한 제가 세, 말하는 세 가지는 사실상, 어, 어떻게 보면은 프로젝트 한 중반 정도 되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나게 되면 이제, 어, 소위 말해서 좀 잘하는 개발자는 분위기 파악해서 이제 그만두죠. 그래서 이제 다른 데로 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제 소문이 나게 돼, 업계에 이제 소문이 나게 되고, 어, 저기 들어가면 이제 고생한다는 소문이 나겠죠. 그러면 소위 말하는 이제 인력 물갈이가 한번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그 다음에 들어온 개발자가 초창기에 있던 개발자보다 더, 어, 잘할 확률이 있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프로젝트는 이제 어떻게 됐던 누가 책임을 지든 이제 끝이 나죠. 연기를 해서 하던, 어, 끝이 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 있는 개발자는 정말 고생을 하게 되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이, 이 문제는 사실 개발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사실 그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어, 음, 추진했던 이, 이 프로젝트를 만든 사람들, 그리고, 어, 프로젝트의 리더들급들이 이 문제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사실 그 실제 개발하는 사람들하고는 별로 상관이 사실 없죠. 어, 아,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좀 상관이 적을 겁니다. 어쨌든, 어, 하지만 고생은 개발자들이 한다는 거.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어, 이런 프로젝트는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피하시는 것이 좋고, 하지만, 음, 뭐 세상에 다, 어, 다 이렇게 뭐 일만 잘하고 항상 내가 할 일이 딱딱 이렇게 다음 프로젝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아무튼 어, 제가 생각했던 어, 세 가지 정도의 그 프로젝트가 힘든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